장담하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방법이 현재 네추럴 운동인들에게는 가장 최신 방식이고 가장 효율적이며 가장 부상 위험도가 낮습니다. 무조건 따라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네추럴 빌더 김광호입니다. 결론부터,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기존의 이 방식을 버리고 이런 루틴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한눈에 봐도 구성이 완전히 다르죠. 뭐 가슴만 엄청 하고 등만 엄청 하는 방식이 아닌 이런 식이고, 하루 쉬고 수요일에 비슷한 구성으로 한 번 더 있고 금요일에 한 번 더 있네요. 왜 이렇게 하느냐? 첫 번째 이유, 내추럴의 회복력은 한계가 있고 많이 하는 게 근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단순히 빡세게만 운동을 하면 우리 몸에서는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고 이 호르몬은 근성장을 방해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게 만듭니다. 벤치프레스 삼십 세트 한다고 내 가슴이 삼십만큼 좋아지는 게 아니고 어느 지점, 어느 스트레스 구간을 넘어서면 그게 오히려 몸에 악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 구간까지는 효과가 있다가 이 구간부터는 효과가 떨어지고 여기서 더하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로이더들은 이딴 거 없습니다. 하는 만큼 효과가 있어요. 이유는 anabolic 스테로이드 또는 그와 흡사한 효과를 일으키는 약물이 근성장을 방해하는 코티졸을 막아버리면서 스트레스를 받든가 말든가 계속 단백동화를 일어나게 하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무한대는 아니지만 그 한계치가 우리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들은 탈탈 털릴 때까지 해도 됩니다. 그런데 한계점이 낮은 우리는 딱 효과가 있는 정도까지만 하고 스톱, 휴식, 효과가 있는 정도까지만 하고 스톱, 휴식, 이렇게 해야 돼요. 두 번째 이유, 해당 부위에 더 많은 볼륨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내추럴들은 하루의 운동 볼륨만 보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해당 부위에 가해지는 볼륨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벤치프레스를 일주일에 아홉 세트만 할 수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하루에 아홉 세트를 몰아서 할 때와 하루에 삼 세트씩 삼 일로 나눠서 할 때 어느 쪽이 더 집중도가 높고 더 많은 무게를 더 많은 횟수를 밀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열두 개를 겨우 할 수 있는 무게로 벤치프레스를 아홉 세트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처음 세트부터 끝까지 전부 다 열두 개씩 할 수 있던가요? 무게와 쉬는 시간을 정확히 지키면서 하면 보통은 열두 개, 열 개, 아홉 개, 일곱 개, 일곱 개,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점점 개수가 줄어들죠. 이게 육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였다고 치면 볼륨은 삼천구백육십이 나와요.
근데 이 아홉 세트를 월, 수, 금으로 분산시켜서 삼 세트, 삼 세트, 삼 세트씩 하면 열두 개, 열 개, 아홉 개, 서른한 개씩 삼 일, 총 아흔세 개 곱하기 육십 킬로그램 하면 오천오백팔십이 나와요. 결과적으로 내 가슴에 대한 볼륨은 삼천구백육십 대 오천오백팔십이 됩니다. 천육백이십 차이가 나죠. 효율적으로 삼 세트씩만 수행을 하고 해당 운동은 종료. 그리고 또 모레 또 하고 모레 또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 하루에 삼 세트씩만 했으니 피로도는 적게 쌓이고 근성장 방해되기 전 구간에서 끊었으니 근성장 측면에서도 좋고. 느낌 오시나요? 세 번째 이유, 점진적 과부하를 실행하기에 훨씬 적합하기 때문에. 근육은 어제보다 더 무겁게 더 많이 들 때 성장을 합니다. 같은 무게 같은 횟수로 육 개월 동안 해봐야 지금 상태에서 더 커지지 않아요. 내가 털리기 전 상태까지만 운동을 하면서 무게와 횟수를 적어두고 다음 주에는 횟수를 늘리고 혹은 그 다음 주에는 중량을 늘리는 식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주면 당연히 저번 주보다 횟수가 늘었고 또는 무게가 올라갔으니 몸은 계속 계속 성장을 하겠죠. 프로그램 레벨에 따라 방식은 다르지만 대략 이런 식입니다. 이번 주에 육십 킬로그램로 열두 개, 열 개, 아홉 개를 삼 세트를 했으면 적어두고 그 다음 주에는 육십 킬로그램로 열두 개, 열 개, 열 개, 삼 세트를 완수합니다. 그러다 무게를 늘리고요. 무게를 늘리는 타이밍 같은 것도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번 에너지를 남기지 않고 탈탈 털릴 때까지 해버리면 지나친 피로도로 인해 볼륨이 일정해지지 않아서 점진적 과부하를 실행하기 어려워져요. 운동할 때 기록하면서 해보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이번 주는 열두 개, 열 개, 아홉 개, 여덟 개. 근데 다음 주는 열한 개, 열한 개, 여덟 개, 여덟 개. 그날그날 컨디션이나 운동 속도에 따라서 뒤죽박죽이 되기 때문에 점진적 과부하를 체계적으로 만들어내기 비교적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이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방법을 알기 전까지 저도 로이더들의 방식으로 훈련을 했었고 이 정도 몸을 만들어냈었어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와우.
뭐 뭐야? 이 정도도 엄청 훌륭한데? 그냥 사분할, 오분할 해도 되겠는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운동을 매일매일 빡세게 하면 성장을 하기는 합니다. 뭐 코치들 때문에 뭐 때문에 근성장을 방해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정신력과 무지막지한 훈련으로도 이 정도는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 제가 했으니까요.
그럼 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새로운 방식으로 해야 하느냐? 바로 효율성의 문제입니다. 일 번, 하루에 삼십 세트를 운동을 하고 십만큼 성장을 합니다. 이 번, 하루에 팔 세트를 운동을 하고 십오만큼 성장을 합니다. 뭘 택해야 될까요? 당연히 효율적인 후자를 선택해야 되겠죠. 심지어 일 번은 부상 위험도도 높습니다. 세 시간 일해도 십만 원 주고 여덟 시간 일해도 똑같이 십만 원 준다면, 심지어 세 시간을 일했을 때 돈을 더 많이 준다면 당연히 세 시간만 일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훈련을 일에 비유했습니다만 맥락은 같습니다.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기에 효율성을 살려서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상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십팔 년도까지는 발전이 더뎠고 특히 십칠 년도에서 십팔 년은 거의 정체기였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훈련을 게을리했나? 아니요. 매일매일 자기 전 누우면 내일 오는 게 무서울 만큼 처절하게 했어요. 그러다 한계가 느껴지는 시점이 이천십팔 년도 이월부터 이 방법을 도입을 하고 갑자기 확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씩 세 타임 하면서 수십 세트를 때려 박을 때는 멈춰있더니 분할을 크게 나누고 볼륨을 계산해가며 운동을 했더니 한계가 뚫렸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네추럴 초심자들은 일찍이부터 훨씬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니까요. 그리고 이게 플라시보 효과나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아니라 왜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는지 설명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들이 있습니다. 로이더식, 네추럴식 둘 다 해본 제가 말씀드립니다. 부디 꼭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훈련을 해보세요. 다음으로 로이더들의 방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효율성보다 더 중요한 이유인데 바로 건강 악화와 부상 위험이에요. 이천십팔 년도 대회 준비 당시 삼 개월간 저의 일과예요. 새벽 여섯 시 기상, 공복유산소 사십 분, 부족한 부위 삼십 분 보조운동하고 아침에 오픈해가지고 점심까지 레슨 진행하고 점심부터 메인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 포함해서 총 세 시간 훈련 진행하고 다시 밤까지 쭉 레슨 마감하고 열두 시부터 보조운동 및 유산소까지 해가지고 두 시간, 그리고 새벽 세 시 취침. 이천십팔 년 대회 준비 삼 개월간 거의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훈련했고 결국 몸이 고장나버렸어요. 나바 대회를 앞두고 있었는데 몸에 이상 증세가 와서 동네 병원을 갔더니 혈액을 통해 간 수치 검사를 해보고 아, 이거는 일반적인 사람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 하면서 사실이면 큰일이라고 큰 병원 가보라고 하더군요.
대회 이 주 전에 큰 병원 가서 혈액, 소변 검사하고 나니 의사 선생님께서 빨리 입원 안 하면 운동은 고사하고 일상생활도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회만 뛰고 바로 입원하겠다고 각서 쓰고 대회 출전했습니다. 대회 끝나고 이틀 뒤에 바로 입원하고는 다시 검사를 진행을 해보니 혈액투석해야 되기 직전까지 갔었고요. 이게 대회 준비할 때, 이건 대회 때. 얼굴 보세요. 지나친 과로로 인한 횡문근 융해증으로 인해서 간과 신장의 수치가 말도 안 되게 높아지면서 최초에는 간이 고장나더니 그 여파가 신장까지 망가지게 했었고, 결국에는 심각한 상황까지 가버리게 됐었습니다. 지금의 얼굴과 저 때의 얼굴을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를 확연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제 삶을 갉아내면서 운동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약을 썼다면 이게 엄청난 근성장을 유발을 했겠죠. 그렇지만 보통의 사람이다 보니까 몸에 계속해서 무리가 간 거예요. 여러분, 미친 볼륨은 로이더들한테나 효과가 있는 거지 내추럴이 하면 득 보는 거라고는 아, 오늘 정말 열심히 했다, 이런 심리적 만족감? 그거 이외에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강조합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까지는 저도 로이더들의 루틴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밀고 당겼습니다. 그 방법으로도 몸을 성장을 하기는 해요. 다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 지금 저의 방법으로 했을 때 피로도가 훨씬 적고 부상 위험도가 낮으며 심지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즉, 효율적입니다. 저는 선진적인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해 보십시오. 나중에 저의 이 방식이 당연한 상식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제작하는 레벨 일 프로그램을 공유를 해드릴 거고, 세트수, 무게 설정, 쉬는 시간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알피는 뭐고 알아이알은 뭔지 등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보디빌딩은 단순하게 정신력으로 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치밀하게 계산하고 체계적으로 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해야 경쟁력이 생기는 스포츠예요. 저는 제 건강을 내어주는 실수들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을 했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은 그런 실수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똑똑하게 오래오래 운동합시다. 김광호였습니다.